시월 이 주 천지일보 일면을 돌아보겠습니다. 월요일자입니다. 올해 노벨상은 예상을 뛰어넘는 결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작가 한강이 아시아 여성 최초로 문학상을 수상하며 세계를 놀라게 했고, 에이아이 기술이 물리학과 화학상에서 이관왕을 차지하며 과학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화요일자입니다. 군 당국이 북한의 위협에 대응해 감시경계와 화력대기 태세를 강화했습니다. 북한의 평양 무인기 침투 주장으로 남북 간 긴장이 최고조에 달했으며, 양측의 말폭탄과 군사적 대응으로 일촉즉발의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요일자입니다. 북한이 지난 십오일 남북 연결도로인 경의선과 동해선을 폭파하며 남북 단절을 가속화했습니다. 이에 군은 군사분계선 이남 지역에서 대응 사격을 실시했고, 남북 간 긴장은 최고조로 치달았습니다. 북한은 이어 요새화 공사를 본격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목요일자입니다. 노인들의 재산 상속 가치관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자녀 대신 본인과 배우자를 위해 재산을 사용하겠다는 비율이 이십사 점 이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또한 노인들의 사회적 활동과 스마트폰 보유율이 증가하며 건강 상태도 전반적으로 개선된 모습입니다. 금요일자입니다. 검찰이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됐다는 의혹에 대해 증거 부족으로 무혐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김 여사의 계좌가 주가 조작에 사용된 것은 사실이나 불법성 인식이 없었고 공모나 방조의 증거가 부족하다고 판단했습니다.